전남 강진군 프리미엄 호평이 2022년 전남 10대 고품질 브랜드 쌀 평가에서 우수상을 수상하며 17년 연속 전남 10대 브랜드 쌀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친환경 농업과장은 프리미엄 호평의 우수상 선정은 우리 농업인의 노력과 최신식 도정 시스템을 갖춘 시설, 안정적 생산과 판로 확보를 위한 군의 지원이 어우러진 결과라며 대한민국 최고의 명품 쌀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광주 동구는 행정안전부가 주관한 저신용 소상공인 자영업자 소액 금융지원 공모사업에서 동구 지역 소상공인 자영업자 희망대출 지원사업이 최우수로 선정돼 국비 1억 원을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공모에 선정된 동구 지역 소상공인 자영업자 희망대출 지원사업은 지역 내 소상공인 및 저신용 자영업자 지역민을 대상으로 실효성 있는 금융지원을 통해 경영 안정을 도모하고 자생력을 강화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김영록 전라남도지사는 2년 전 호우 피해를 입어 복구 사업이 한창인 구례 서시천을 찾아 지난 이틀간 강수에 따른 위험 징후 여부를 살피며 같은 피해가 재발하지 않도록 신속히 복구를 마치고 수해 복구 사업의 복잡한 행정 절차가 개선되도록 정부의 규제 개혁을 즉시 건의하라고 지시했습니다. 김영록 지사는 현장 관계자에게 현재까지 응급 복구 진행 상황을 보니 미흡한 점이 있어 본격적인 장마와 태풍에 대비할 수 있을지 걱정된다라며 똑같은 피해가 재발하지 않도록 조속히 사업을 완료하고 응급 복구 시설은 즉시 보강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한반도가 시작되는 곳 땅끝 해남이 걷기 여행의 시작점으로도 확고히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특히 땅끝 마을은 수많은 국토 순례객들의 반드시 거쳐가는 명소로 걷기 여행 활성화를 위한 코리아둘레길 조성이 완료되면서 걷기 여행의 기점으로도 각광받고 있습니다. 해남 땅끝 마을은 국토 최남단에 위치한 땅끝탑을 비롯해 땅끝 전망대가 위치한 상징적인 장소로 코리아둘레길 3개 코스 중 남파랑길과 서해랑길이 시작되는 곳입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지방공무원 342명에 대한 7월 1일 정기 인사를 단행했습니다. 이번 정기 인사는 6월 말 퇴직 준비교육 결혼에 따른 5급 이상 직무대리 등 8명과 6급 이하 승진 34명, 전보 249명, 신규 1명 등 334명입니다.
특히 퇴직 준비 교육에 들어가는 본청 장문수 행정국장, 정영구 감사관, 안상섭 광주학생교육문화회 관장의 자리에 대해선 직무상 공백이 발생하지 않도록 직무대리를 발령했습니다.